아련한 추억을 닮은 비가 내린다. 그렇게 비가 내리면 기억 속에 옛사랑이 생각난다. 그저 바라보기만 했던 사랑. 기억의 저편 내 맘속에 들어왔던 나의 사랑. 나의 마음을 알기는 했을까? 나의 사랑이 그대에게 등을 보였을 때 혼자만의 사랑에 아파했던 시간들은 무엇이었는지 씁쓸한 추억을 홀로 새기며 금방 지나갈 가을처럼 그렇게 또 잊힐 것이다. 고백을 할까 말까 수백 번 망설이던 숨막히게 가슴 떨리던 시절. 멀리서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행복한 시간이었다. 그렇게 혼자만의 사랑은 결국 이루어지진 않았지만 그 시절 참 행복했다. 생각하는 것만으로도 가슴이 뛰었고 입가에 미소가 떠나지 않던 그때. 누구나 어떤 사람을 좋아해 본 경험이 있을 것이다. 누군가를 좋아하는 감정으로 설레이기 시작할 때, 서로의 마음을 알아갈 때가 가장 아름다운 시절이라는 걸 이제야 깨닫는다. 그 사람을 떠올리기만 해도 눈물이 차올랐던 순간도 웃으며 말할 수 있는 추억이 된다는 사실도. 하지만 좋은 추억이었다고 말하기에는 가늠할 수 없을 만큼 깊은 곳에서부터 아련했던 가슴이 허락하지 않는다. 그리고 질문한다. 그때 우리는 정말 행복했다고 말할 수 있을까? 자신의 감정에 충실하지 못한 채 적당한 거리에서 주고받던 그 시간을 좋은 추억으로 남겨두어도 되는 것일까? 누가 사랑을 아름답다고 표현했을까? 생각해보면 아련하고 가슴 아팠던 기억이 더 많았을 텐데. 그 사랑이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좋은 추억으로 남기고 싶은 욕심은 아닌가.
이루어지지 않은 사랑은 사랑이 아니라는 말이 있다. 누군가에게는 못 이룬 사랑도 그 시절의 풋풋하고 순수했던 추억이라지만 그 시절 견디기 힘들게 아팠던 누군가에게는 그저 씁쓸한 기억일 뿐이다. 나의 그 사람은 이제 추억이 되어 내 가슴에 산다. 그 사람은 내 옆에 있지 않고 내 머릿속에서만 산다. 나쁜 그 사람은 머리에서, 좋은 그 사람은 가슴에서. 그래서일까 그 사람을 떠올리면 가슴 깊은 곳이 아파온다. 진심을 다한 사랑은 언제나 깊은 여운을 남긴다. 정말 좋아했던, 사랑했던 두 사람이 이별 앞에 덤덤할 수 있는 경우는 없다. 우리는 아팠던 그 경험으로 성숙해진다. 하지만 또 다른 사랑과 이별을 맞이할 때 성숙했던 모습은 사라지고 어리고 상처받은 그 모습 그대로다. 처음에 두근거림과 사랑하며 행복했던 기억만 가질 순 없는 것일까? 우리 주변에 현실적인 이유 때문에 사랑을 포기하거나 상처받지 않을 정도로만 사랑하는 데 익숙하다. 왜 아플 생각부터 하고 사랑하는가? 타이밍, 현실적인 이유, 용기가 없다. 모두 핑계일 뿐이다. 타이밍은 맞출 수 있고 현실적인 이유는 해결할 수 있다. 그것을 뛰어넘을 만큼 그 사람을 사랑하지 않는 것이다. 를 진심으로 사랑해보라. 내 마음이 너무나 뜨거워서 어느 순간 그에게 토해내고 있는 내 모습을 발견할 것이다. 사랑하고 또 사랑하자. 그 충만한 감정과 무한한 행복을 포기하며 살기엔 우리 인생이 너무도 짧다.